선생님 위에서부터.
이렇게.
선생님 잠깐만 위에서부터 할 겁니다.
이렇게.
자꾸 아니 잠깐만 내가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게 버릇이 들어버리거든요.
그렇게 하고 있는지도 몰랐어요.
숨겨버려요, 이렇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남이 먼저 본다 생각하고 위에서부터 이렇게 낼 겁니다. 하다 보면은 선생님들이 습관이 돼가지고 그게 안 되더라고.
자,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야 되는
<laughs>
위를 잡는다라는 생각을.
거야.
맞아요. 잘하셨습니다.
아, 빠르네.
이렇게 하다 보면 손이 가면 손이 부딪히면 진짜 밑에, 맨
어떻게 해요, 이거는?
나 이제 문제 손대면 막 칠 거야, 지금
밑에, 예.
<laughs>
이제.
손톱이 깨질 수도 있습니다. 이 게임을 하시다 보면은.
치세요. <laughs> 재밌다, 이거. 진짜 집중이 대단해.
아,
아!
잘하시, 제일 잘하시네.
아, 집중이 대단하신데. 야, 색깔감이 많네. 좋네, 색깔이. 어? 돼지.
맞아.
아,
치고 가져가시. 무조건 치세요.
근데 자기 거
돼지는 무조건 친다 해야 돼.
아, 아쉽다.
아쉽다.
돼지는 무조건 칩니다.
돼지가 몇 마리예요?
두 마리. 아, 두 마리가.
내리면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Red, red, red.
빨간색이 있으면은 할 수 없다
빨간색이면 안 되지.
아, 하면 안 된다고?
그랬죠.
오케이.
예.
어.
어떻게 해야 돼?
하나 내려놓으세요.
내놓으세요, 내놓으세요.
하나 내려놓으세요.
하나, 하나, one.
이게. 하나.
Just one? Okay.
음,
All right.
이게 벌칙이라고. 아, 선생님.
음.
자, 그린이 있으면 못 치지.
어, 그런데 그린 없어.
그린이 없다. 그린이 없다.
없어.
지금 그린이 없죠, 그죠?
아, 없으면 오케이,
응, 응, 응.
예.
오케이.
응.
그린이
와, 완전히 게임 규칙을 완전히 캐치했네.
<laughs>
캐치 완전히.
아하, he's so smart.
돼지!
네.
안 되네.
아니야.
와, 큰일 날 뻔해.
아, 해도 되는데?
그린이 있다.
큰일 날 뻔했어요.
아니야. 그린이.
있으면 안 되지.
큰일 날 뻔했어요. 아니, 아니, 아니.
내가 왜 기다리고 있지? 그냥 치면 되는 것을.
아, 아깝다, 진짜.
빠르죠.
어떤 분은 돼지가 나오면은 종치러 갈 생각하고 내가 가지로 이 손이 가는 분도 있고 하다 보면 그런 분 계세요.
맞아, 마음이 급한.
와,
아니야. <laughs>
아, 이거 나 비싸.
내놓으세요.
아니야, 다 비슷하죠.
그렇죠. 다 비싸네.
근데 아니, 다 아니에요.
아니네. 아, 진짜 아니네. 아니, 우리, 맞아.
나 할 차례.
나다, 나, 나.
아,
나, 나, 나.
칠 준비해야 되겠다.
뭐가 내가 됐죠? 이거 됐죠?
예, 가져가세요. 아,
야,
아하.
재밌네. 그 다음에 먼저 해야 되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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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넣으세요.
땡.
없잖아.
아.
빨간색이 없을 적에는 조금 치셔도 됩니다. 빨간색은.
네.
아,
아.
아,
너무 좋아하시는데?
아,
이제 딱 보고 봐야 돼.
아.
아, 재밌네, 이거 진짜. 아우, 더워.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닌데.
아니야.
진짜.
아닌데, 아닌데.
아니, 아니, 아니야.
이 라임이 있고 있는 바나나가 있고.
아, 그거 참. 누구야?
그럼 난가?
예.
아니, 아, 맞네. <laughs>
Yes. 아,
헷갈리네.
하다 보면은 이제 카드가 눈에 익어야, 예.
아, 그렇죠. 조금 그렇겠네요.
그렇겠네.
지금 처음이시잖아요, 그죠?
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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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게 이 라임이잖아.
아!
네네, 실수 말씀 다 하세요.
너무 아쉬워할 필요 없다.
색깔이 그리.
아야야!
<laughs> 조심하셔야 되겠는데.
하세요. 아, 이거 부딪혀가지고.
아니라니까요.
아, 나 하나 남았어. <laughs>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이거 정말, 정말 큰일 났어, 이거.
이겼다.
아, 빠르시네. 아, 색깔감이 완전히 좋대. 누구야? 하세요.
와우.
살았어, 살았어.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오, 오, 오.
무시래.
아, 이렇게 네. 빨리 넣으세요, 그냥.
시, 어떻게 배웠어요?
아,
와.
아, 맞다, 맞다, 맞네. 아, 대박.
살아가고 있어, 살아가고 있어. 자.
내가
아, 항상 둘이 부딪히네. 이제 보니까. 좋아, 이제. 됐어.
한 사람 질 때까지 해요.
자,
얼마나 빠르지? 손 되게 빠르게 지금 맞으신 거 아니에요?
아, 맞았어. 여기서, 여기, 치러 가다가 여기 부딪혀가지고.
아. 했어요?
응.
응.
아니, 비슷한데 아니지.
아, 또 부딪혔어.
순발력 있네.
맞아?
아니야, 순발력 있어.
어, 맞네, 이거랑.
와, 정말 순발력이네.
야, 이쪽으로.
또 부딪혔어, 또 부딪혔어.
예.
야.
난 맨날 제물로 내놔.
요렇게 하면 되는 거지. <laughs> 그러니까. 성격 급한 거 나오나?
치고 보자.
성질이 급해서 안 되는 경우도.
아니, 치고 보자, 치고 보자. 이사님은 치고 보자.
아, 큰일 날 뻔했네, 이거.
땡.
야, 요번에 한 번 이겼어.
이제 요렇게 하면 되는 거죠?
아니, 야, 보내.
또 해요?
아니, 보내버릴 거야, 오늘 지금 보내버릴 거야.
계속 해요? 아니, 근데 다른 것도 해야 되고.
됐어. 그러니까.